시도진자 천사서 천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 앉아 계시다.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니까 니아코 주영방 찬송 214장을 드리겠습니다. 니아코 주영방 찬송 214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긍휼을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노래를 깨끗게 하세는 주시니 그의 피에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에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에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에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의 거룩한 성호를 찬양하며 오늘 시간 아버지 주의 성령 임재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아버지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좌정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간 시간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위험하고 악한 세상에서 승리하며 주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일본 1천만 걸음가 나가서 1억 2,400만 사람들에게 오늘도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게 하시고 성탄절기를 맞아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구원의 감격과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쁜 아버지 소식에 전해지게 해주시옵소서. 성령 인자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좌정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신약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4절의 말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 문안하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로 만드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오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또 오늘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분별하고 처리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두 번째 시험을 분별하고 우리가 극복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해 하고 있는 이 비결을 오늘 우리가 듣고 살기로 원합니다. 어제는 마귀로부터 다가오는 페이노즈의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하나님께로부터 다가오는 도키마조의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롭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때 이 사람이 정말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받고 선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며 주의 뜻을 이루고 살 수 있는가? 이 점을 테스트를 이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시험에 통과해야 하나님의 기도 응답도 우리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귀한 은혜도 축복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테스트할 때 우리는 어떠한 이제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연단을 또 믿음의 확실성을 그러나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응답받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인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야고보서 1장 3절 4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는 시험할 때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키고 단련시키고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온전한 성숙한 그리스도로서 우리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에도 그러므로 너희가 지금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아니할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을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믿음의 성경에 나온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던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한 다음에 하나님께 축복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보십시오. 나이 75세까지 참으로 무의미한 예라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3년 가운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기 위해서 새롭게 그의 인생의 삶을 축복하시면서 나이 75세 때 아브라함아, 하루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예. 그러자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본토 친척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곳으로 가라. 나이 75세 먹어가지고 이사하는 거, 국내 이사, 국제 이사가 있는데 국제 이사를 한다는 건 정말 힘이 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축복의 메시지가 그에게 들렸습니다. 너가 본토 아버지 집을 떠나 가면은 내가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리라. 너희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복의 근원이 되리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것 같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마 틀림없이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반응을 즉각적으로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사하기 힘들어도 생선꽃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갈대우르를 정리하고 끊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가라갈 때 그 말을 순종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갈대 우리 아래에서 그 자리에서 축복하시면 되지 왜 옮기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우상 숭배가 있는 만연한 우상 숭배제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상태에서 축복을 해줘도 우상화가 되기 때문에 새롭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의 나이 75세가 됐지만은 순종하고 나가자 드디어 100세 때 평생에 원하고 소원인 이삭의 축복을 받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리라. 나의 75세까지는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생애 가운데 성취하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평생에 원하는 소원이 응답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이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그런 말이 있는데 정말 아브라함이 그런 예제 사랑이었습니다. 이삭이 막 잘 자라고 있는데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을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예, 너 독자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이 번제 제사란 것은 여러분들 희생이 따른 제사인데 살과 뼈를 갈라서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번제 제사입니다. 아브라함의 쇼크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아마 여러분 같으면 뒤로 나자빠 칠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쇼크가 아브라함의 생애 바로 전부가 된 것이 바로 이삭인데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신 하나님 말씀에 하셨는데 이 아들을 죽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성취될 수 있는가? 이때 하나님에 대해서 대항하고 대적하고 불신하고 나는 이런 하나님을 안 믿어요. 그러한 마음도 이렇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고민 고민하죠. 그 말 듣고 밤잠을 잤을까요? 못 잤을까요? 밤잠 못 잤을 것이에요. 이 말을 만약에 아내에게 하게 되면은 아내가 어떤 반응을 할까요? 이놈의 영감 나이 먹었더니 치매에 걸려서 지금 헛소리하고 있네. 가만 안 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성은 바로 모성애가 있기 때문에 아내도 말 못하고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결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뜻이 있으실 것이다. 이삭을 잡아 번제를 든다고 할 때도 다시 살릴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모리아 산에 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3일길을 걸어가는데 참 그 걸어가면서 그 발걸음이 얼마나 무겁고 쌌겠습니까? 그런데 옆에 있는 따라온 아들 이삭이 아버지, 제사 드릴 불과 나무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아브라함의 철마음이 신령하란 이제 않습니다. 너가 재밌다 이렇게 말 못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을 것이다. 참 이 고백이 나중에 보면요, 실제로 모리아산에서 제사 드릴 때 그 말이 성취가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제물을 예비해 놓으셨죠. 우리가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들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렇게 하고 싶을 때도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이삭을 잡아서 제사 드리려고 할 때 돌을 놓고 단을 쌓고 나무를 불려서 그어서 제물을 얹어 놓아야 할 시간이 있어요. 이삭을 잡아서 칼로 내려쳐 제물로 삼으려고 할 때, 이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급하셨던지 아브라함을 계속 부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그 모습이 이렇게 나오는데, 너가 이제야 나를 경외한 줄 아나라. 이 말합니다. 이 말은 너 믿음이 진짜다. 너 믿음은 정말 축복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비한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아들의 이삭을 손을 잡고 모리아산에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루어졌고 오늘날 이스라엘 나라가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죠. 큰 민족을 이루리라. 반드시 여러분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축복을 새롭게 삶의 차원이 여러분들 달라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뜻을 따르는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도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지 말고 여러분들 우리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협력하여 모든 선한 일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어떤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이럴 때 깨어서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러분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 깨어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이해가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실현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새롭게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테스트할 때 여러분들 아브라함처럼 통과하는 이런 믿음에 여러분 가정의 믿음의 조상들이 되고 이 시대 믿음의 조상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한 사람들마다 영적인 분별력이 있게 해주셔서 마귀로부터 다가오는 시험은 단호하게 거절하고 처리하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테스트할 때는 아버지 주여 믿음의 인내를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을 아버지 신실하심을 신뢰하면서 깨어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겠다고 말씀하신 그 은혜가 우리 생애 가운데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깨어서 이 성탄절기를 맞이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도 시험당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주여 성령의 임재 가운데 금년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 상황 가운데 유적의 미가를 지고 우리 교회 4대 목표가 아버지 저 열매를 맺어서 일본 1천만 구런가 1억 2,400만 사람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 금년도 크리스마스 하나님 아버지 온 가족들이 다 예수님 모시고 구원의 관계 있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일반 1천만 영혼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수요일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계속 진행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말씀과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앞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확실히 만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증거 부족한 종을 위해서 통역자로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청년들 자녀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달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늘을 사시고 걸어가신 만군의 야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기도한 사람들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차원이 아버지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아브라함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생애 가운데 우리 가정의 아버지 저 가정 가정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 아브라함의 아버지 저 조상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